하나, 둘. 야, 잘못.
<laughs> 살 뺐다, 야. 살 뺀다, 이제. <laughs> 정예빈 살 뺀다, 이제. <laughs> 해봐, 해봐.
여기가 더 미끄럽다, 엄마.
<laughs> 어?
이쪽이 더 미끄럽다.
다, 잘 미끄럽나?
어, 이쪽이 더.
해봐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안 춥나? 어?
잠깐만요.
아이고, 다리 동상 생긴다, 야.
물 흘리겠다.
장갑 있으니까 다행이다.
엄마 일로 와.
어?
밀어.
밀어.
어.
얼음인데, 얼음. <laughs> 아, 미끄러워.
어쩌라고.
มันลื่นนะแม่จะล้มอ่ะ อู้อู้อู้อู้ให้แม่ทำไง โอ้โอ้ชีเยพี่นะ <laughs> แม่ลื่น <laughs> จ้าจ้าจ้า
어쩌라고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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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ค่ะ ค่ะค่ะค่ะไปค่ะ
엄마 다시. 다시!
끝.
이제 어떻게 밀어주고 있는 거야?
그래, 돌리 돌리. 옳지 옳지. 돌리 돌리 돌리. 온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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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온나.
쟤 똥개 훈련시키냐?
어?
똥개 훈련시켜.
<laughs> 이쪽으로 온나.
오!
<laughs> 오, 잘한다. 봐라. 방향 잘 잡아주면 잘 간다 애가. 아저씨 가르쳐 주잖아. 그 잡는 거 손잡이가.
근데 여기 저쪽으로 가지.
어? 그 얼음 봐라. <laughs> 짚고 그래, 짚고 밀고. 그렇지. 돌멩이 쪽으로 가지 말고. 아, 그래.
엄마 나도 이거 사줘!
알았어, 알았어. 사줄게.
여름방학 때 한 번 더 오자.
어, 응.
겨울방학 때.
아야, 이거 앞, 오빠가 그게 살게.
어.
이 플라스틱 하는 거 있잖아.
플라스틱 말고! 나무!
나무 이거? 오케이. 밀어봐. 이제 힘드나?
어.